오늘은 이이의 매초명월 한시입니다. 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매화 가지 끝에 밝은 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한시입니다. 눈 속에서 달빛을 받아 흰 빛과 맑은 기운을 발하는 매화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매화의 아름다움을 물빛, 흰 자태 등 비유적 표현과 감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형상화하고 있으며, 매화가 지닌 지조와 절개의 속성을 맑고 차가움이라는 말을 통해서 형상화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 한번 읽어볼까요? 아하, 딱 보니까 두 줄 단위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왜? 마침표, <laughs> 마침표, 마침표니까. 자, 매화는 본래 환히 밝기에 달에 비치니 물빛인 듯하네. 서리와 눈이 흰 자태를 더해주어 맑고 차가움이 사람의 뼛속에 스며드네. 이 꽃을 대하면 마음을 씻어주니 오늘 밤은 한 점 앙금도 없네. 자, 내용은 간단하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매화를 보면서 마음이 씻어져서 깨끗해졌다, 뭐 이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화는 본래 본디 환히 밝기에, 매화는 원래 환하게 밝은 존재군요. 한마디로 매화의 본질적 속성을 드러내면서 매화의 어떤 색채 이미지, 하얗다라고 하는 것에 주목하고 있어요. 달에 비치니 물빛인 듯 뭐뭐인 듯 뭐뭐처럼 한마디로 달빛을 받아서 반짝반짝반짝거리는 매화의 모습을 직유적 표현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일 구와 이 구는 결국 눈 속에서 달빛을 받아 맑게 빛나는 매화를 그리고 있네요. 서리와 눈이 흰 자태를 더해주어, 서리와 눈이, 서리도 하얀색이고 눈도 하얀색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서리하고 눈은요, 시련 고난이에요. 매화는 요게 매화거든요. 근데 이 서리와 눈이 이 매화를 오히려 더, 혀 말렸다. 오히려 더 깨끗하고 더 하얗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즉 매화의 속성을 부각하는 소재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서리, 눈, 흰 자태라고 하는 것의 어떤 색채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와 함께 매화에 대한 감탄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맑고 차가움이 맑고 차가움, 지조와 절개를 드러내는 시어고요. 속성이죠. 자, 사람의 뼛속에 스며든다는 것은 결국은 매화의 맑고 차가운 기운이 뼛속에 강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매화의 기운을 강하게 느낌이라고 하는 것을 촉각적 심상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삼 구와 사 구에서는 매화에게서 느끼는 맑고 찬 기운. 이 꽃을 대하면, 이 꽃 어떤 꽃, 매화, 매화를 대하면 마음을 씻어주니 감정의 정화가 되니 오늘 밤은, 오늘 밤이 뭔데? 정화를 경험하는 시간, 지금이죠. 한 점의 앙금도 없네, 깨끗하였네, 감정의 정화 상태. 자, 이렇게 해서 오 구와 육 구는 매화를 통해 이루어지는 내면의 정화 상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이의 매초 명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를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한시고요. 예찬적이네요. 회화적이고요. 선경후정의 방식이에요. 자, 요건 여기도 한 번 더 나왔으니까 요때 하도록 하고요. 주제는 매화의 맑고 깨끗한 모습을 보며 얻은 감정의 정화이다. 자, 선경후정의 방식 한번 볼까요? 이런 거죠. 자, 일 구와 이 구에서는요. 눈 속에서 달빛을 받아 맑게 빛나는 매화에 대한 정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하고 사 구에서는요. 매화의 맑고 찬 기운에 대한 화자의 감흥을 보여주고요. 오 구와 육 구에서는 깨끗하게 된 내면의 정화 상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즉 일 구와 이 구에서 나타나는 정경 묘사가 삼 구와 사 구에서 감흥 상태로 됐다가 이것을 넘어서서 오 구와 육 구에서는 정화의 단계로 나아간다는 점에서 볼 때 선경 후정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비유법과 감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대상을 예찬하고 있다. 자, 이런 거죠. 자, 달빛, 달에 비치니 물빛인 듯 뭐뭐인 듯 해가지고 뭐예요? 달빛을 받아 맑게 비치는 매화의 아름다운 모습을 물빛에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감각적 시어를 사용하는 경우 서리와 눈, 흰 자태, 아, 이거는 뭡니까? 시각적 심상이죠. 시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매화의 아름다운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라고 본다면, 맑고 차가움이 사람의 뼛속에 스며드네. 이거는 차가움이라든가 뼛속에 스며든다라고 하는 촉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매화의 기운에 감응하는 화자의 모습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 대조죠. 맑고 차가움이라고 하는 시어와 그 다음에 오늘 밤 한 점의 앙금도 없네 앙금, 이 맑고 차가움과 앙금이 대립적으로 사용돼서 매화의 속성, 어떤 속성? 맑고 차가움, 즉 지조와 절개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이의 매초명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